당연한 신비, 끼워진. 사이에 어떤 것이 부족하면 어떤 것이 끼워집니다. 그리하여 불완전한 어떤 것이 온전하게 됩니다. 불완전한 어떤 것은 서로 연결됩니다. 끼워진 것은 더해지기도 합니다. 끼워진 것은 어떤 것이 더해진 것입니다. 어떤 것이 더해져 불완전한 어떤 것이 완성됩니다. 우리 관계들에게 무엇이 더해져야 어떤 것이 완성됩니까? 여기에서 어떤 것을 완성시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화된 정신의 사랑입니다. 영화된 정신의 사랑은 헤어진 것을 다시 함께하게 합니다. 오직 이 사랑만이 모든 것에게 존재하는 대로 향합니다. 이 사랑은 거리를 뛰어넘는 연결 부분입니다. 이 정신의 사랑과 함께 감은 우선 내면의 과정입니다. 어떤 것이 서로 다르게 추구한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 안에서 알아채는 경우, 예를 들면 우리가 내면에서 다른 사람보다 더 잘났다고 하거나 다른 사람을 싫어하는 경우, 다른 사람에게도 향하고 있는 이 정신의 사랑과 함께 감으로써 우리는 그 간격을 메웁니다. 그 정신은 우리를 움직이는 것처럼 다른 사람도 움직입니다. 사랑으로 움직입니다. 이 움직임과 함께 갈 수 있으려면 우리는 정신 차려 기다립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서 우리를 알아채고 다른 사람에게 있는 그 정신의 사랑이 우리에게 닿을 때까지 우리는 기다립니다. 이 움직임이 우리를 덮쳐 데려간다면 그 움직임은 우리를 메우는 부분처럼 우리와 그 사이를 메웁니다. 영화된 정신의 사랑은 어디에서나 메워 연결합니다. 감사합니다.